집사에게도 손님에게도 꽃보다 예쁜 나비. 어떻게 이댁 식구가 됐을까?
자꾸 소리가 나더라고요. 하우스에서. 화분 뒤쪽에서. 그래서 쥐가 들어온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가봤더니 뭐 꾀지지한 요만한 생물이 하나 들어왔는데 이리 보고 저리 보니까 고양이더라고요.
어미가 화원에서 낳은 건지 데려다 놓은 건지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진 나비가 유난히 집사들을 따랐다고.
어? 이리 와. 이리 와. 싫어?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밥 주다 보니까 제가 여기 눌러 앉았는데 제가 간택이 된 거죠. 얼떨결에. 얼른 와.
함께 걸어온 기억이 쌓이고 두 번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지나는 동안 그렇게 나비는 화원의 금지옥엽 늦둥이가 됐답니다. 집사들의 사랑을 온몸으로 받은 나비.
이제 슬슬 놀아볼까냥.
화원이 아주 제 세상인 줄 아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어? 지금 거기서 뭐 하는 거니? 얼렐레, 설마 수조에 물 마시는 거니?
정수기에서 떠준 물을 안 먹고 꼭 지가 먹고 싶은데 막 우리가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 싶은 데를 먹어요. 그래도 비린내가 나겠죠. 쟤네도 생선이니까. 제가 유심히 봤는데 구피도 딸려 올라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뭐 어쩔 수 없죠. 동물의 세계인데.
뭐 눈치 일도 안 보는 게 나비의 매력이라지만 수조에 사는 물고기를 먹는 것도 모자라. 갑자기 나무를 긁기 시작하는데. 집사님, 이거 혹시 파는 나무 아니에요? 큰일 났어요.
하면 안 돼! 안 돼, 그거는. 나비야.
말은 안 된다고 하시지만 나비를 굳이 말리지 않는 아빠 집사.
나무에 이거를 해가지고 기스가 나 있는 거지. 그게 이제 일종의 망가진 거지 뭐. 판매는 안 되니까.
에, 뭘 잘했다고 우는지 나무 한 그루 못 팔게 됐는데요.
오, 이거 하려고?
집사님, 나비가 그렇게 마냥 예쁘세요? 그런데 그때 레이더망에 포착된 저것은 아하, 개굴개굴 개구리였네요. 도주하는 개구리를 빠르게 쫓습니다. 아이고, 걸음아, 개구리 살려! 뒤에서 숨죽여 공격을 시도하고 살금살금 조심스레 접근해보지만 엥, 실패.
그러나 잠시 후 나비가 나비 앞에 나타났습니다.
나비 날아갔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낚아채는데 성공!
나비야, 나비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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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구리 대신 나비라도 잡아서 그런지 녀석 뒷모습이 의기양양합니다.
제가 가장 놀란 건 이만한 비둘기 잡아왔을 때.
비둘기 잡았어요?
아, 비둘기 지 몸보다 큰 거를 잡아가지고 걔가 날개를 펴면 엄청 크잖아요. 그걸 보고 씩씩거리고 왔어요. 그런 걸 잡아다 주는 게 보온이라 그러는데, 에이, 보온은 좀 과해.
한적한 오후. 뭔가 떠오르는 게 있는 듯 행동을 개시하는 나비. 아하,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뒷산으로 성큼성큼 들어가더니 나비가 풀숲으로 사라져버린 것.
나비야? 나비야!
대체 녀석, 이 험난한 산속에서 뭘 하고 있는 걸까요? 그 시각 산속 모험 중인 나비. 제작진이 찾는 줄도 모르고 정작 사고친 주인공의 발걸음은 신이 났습니다. 킁킁 흙냄새도 맡아보고 외나무 다리 위를 질주하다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기까지. 그리고 향한 이곳 어딘가 했더니 아하, 남의 집 하우스네요. <laughs> 실례합니다. 거기 들어가서 뭘 보는 거니? 아이고, 나비도 호기심이 참 많구나.
나비야, 일로 와. 어디 골짜기에 들어가냐. 얼른 와. 어이구.
그런데 방금 들으셨나요? 제작진 부름엔 기척도 없더니만.
나비 얼른 와. 어이, 나비 일로 와. 대답하고 와요. 야옹야옹 거리면서 와요.
아이고, 그러다 다칠라. 조심조심. 응.
괜찮아, 일로 와. 어이, 와, 와.
등산 다녀왔더니 발바닥이 간지럽다옹.
한 번은 그 다리에 조그만한 상처가 있으세요. 다리를 저 이렇게 우리말로 하면 뼈다 그러던가 살짝 벗더라고. 아무래도 뭐 걱정이 되죠.
나비! 나비!
주말을 맞아 딸 집사가 화원을 찾았습니다. 나비도 반가운 모양.
아, 나비예요. 앉아.
이야, 반가움에 주특기도 나오고요. 말도 얼마나 잘 듣는지 딸 집사도 나비바라기랍니다.
나비 만질 생각에 주말이 빨리 와서 나비랑 같이 시간 보내고 싶어요.
그렇게 많이 보고 싶으세요?
네, 항상 보고 싶어요. <laughs>
나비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딸 집사.
치카치카하고 냠냠이 먹.
와, 녀석 의외로 양치질도 잘하네요.
나비?
딸 집사와 신문지 숨바꼭질을 하는 나비. 재미있게 놀아주는 딸 집사가 오면 녀석 장난기가 더 발동합니다.
나비 엄청 숨었다. 저도 이제 심리적 안정감? 이런 걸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식물 보는 것보다 이렇게 나비 쓰담쓰담하고 이렇게 같이 시간 보낼 때 저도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
가족 모두의 행복이 된 나비. 그런데 딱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나비 일로 와.
이동장을 보자마자 도망가는데요.
나비야!
나비를 데리고 병원에 가는 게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다는 집사들. 아이쿠! 나비야, 왜 이렇게 이동장을 싫어하는 거니?
이건 나비가 처음에 사용한 kennel이에요. 얘가 여기서 들어가서 막 우당탕 하니까 이게 다 끌리고 풀리고 문도 다 이거 플라스틱이라서 다 날아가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디 이제 병원 데리고 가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야. 그냥 뭐 죽을 듯이 울어. 울고 뭐 보채고 막 그래.
상자엔 잘 들어가면서 이동장엔 왜 안 들어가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양이를 부탁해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방금 제가 나비.
네.
예. 야, 나비 딱 전형적인 고양이 이름인데.
네, 맞아요.
야, 근데 꽃들도 너무 많고. 근데 제가 뭐 전혀 거리낌이 없네요. 아니, 얘는 뭐 밖에서 사는 애 같지가 않고 모질도 엄청 좋고.
집사가 3명이나 되는.
<laughs>
그러니까
와, 집사님 뿌듯하시겠어요.
이게
화원에 온 걸 환영한다옹.
고양이한테 자연과 사는 건 너무 좋은 일이라서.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집냥이도 아니고 길냥이도 아니고
네. 네, 맞아요.
되게 약간 그 경계선상에 있는 상황이라 어떻게 행복하게 지내는지 아니면 위험한 건 없는지.
꼼꼼히 나비의 일상을 들여다보는 냐옹신.
이렇게 더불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천천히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나 봐요.
네. 약간 자기 영역을 이렇게 순찰하는 느낌?
오. 이런 자기 공간이다라는 거에 대한 메시지를 잘 묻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고양이들이 가장 만족스럽게 마킹하는 거? 행복 메시지를 묻혀놓는 게 뭐냐면 얼굴을 비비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얘가 보면은 이런 화분이나 이런 데다가 얼굴을 다 비비고 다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거는 되게 좋은 메시지를 다 남겨놓고 다니는 거예요.
어.
여기는 안전한 공간이고 내가 좋아하는 공간이야 라는, 그러니까 보호자님한테도 와서 이렇게 얼굴 막 비비고 이런 거는 되게 해피 메시지.
네. 음.
약간 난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약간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선생님, 나비 덕분에요. 단골 손님도 늘었대요.
손님들한테 엄청 친화적이네요.
네.
와, 꼬리가 완전 팽팽하게 딱 수직으로 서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좋아한다는 거예요?
네, 엄청 좋아하는 겁니다. 예.
음.
꼬리가 직각으로 딱 서 있고 꼬리 끝이 보호자 그 상대방을 향해 있으면은 더 좋은 거예요.
어. 어.
나비야. 어이구.
특히 대답을 잘하는 나비. 그럼 이것도 집사님에 대한 애정 표현인가요?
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목소리가.
네.
이게 낮은 데서 올라가는 거는 되게 반가움의 인사이기 때문에.
아.
근데 높은 음에서 떨어지는 울음소리는 약간 난 만족스럽지 않아, 스트레스야. 그러니까 아까 그러니까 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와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이제 대꾸해 주는 거죠.
아. 아.
이야, 오, 야, 오.
냐옹신, 뭔가 발견한 듯한데요.
개구리인가요?
네, 맞아요.
야, 얘한테는 완전 뭐 장난감이 필요 없겠네요.
그렇죠.
어?
근데 좀 불안해요. 이런 거 볼 때마다 저는.
쌤, 나비 사냥 실력 쓸만한가요? 집사님은 비둘기도 잡았다는데요.
이야, 진짜 사냥꾼처럼 조심스럽게 가네.
네.
완전 진짜 이건 사냥 놀이가 아니라 사냥이네요, 사냥.
네, 진짜 사냥이에요.
근데 얘가 사냥에 대해서는 완전히 제대로 배운 것 같진 않아요.
음.
좀, 왜냐면 멈칫멈칫하네요.
네.
자기도 약간 놀라네요.
네. <laughs> 음.
소심하네.
그러니까 겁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약간.
왜냐면은 엄마한테 원래 사냥을 보통 4개월까지는 되게 배우거든요.
음.
근데 엄마랑 떨어졌거나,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사회화는 됐고 다른 고양이들에 대한 사회화는 잘 모르겠지만 사냥에 대한 거는 약간 본능은 있는데 정확하게 딱 날카롭게 빡 잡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사실 두꺼비뿐 아니라 이곳엔 나무며 꽃이며 가득한데요.
나비에겐 천국이 따로 없답니다.
낭만 고양이라옹.
나무 같은 거는 먹진 않아요?
먹진 않아요.
아, 진짜.
네.
네.
화원에서 이제 파는 상품들은 먹진 않아요.
행운몽이라던가 돈 갖다 주는 나무들 있잖아요.
네. 네, 금전수.
예, 문전수는 고양이한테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좀 유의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고무나무라던가 이런 것들도 좀 위험해요.
네.
대표적으로 고양이가 꽃이랑 지낼 때 가장 위험한 거는 백합과 릴리.
음, 음,
이쪽은 되게 이제 먹었을 때 좀 치명적입니다.
음,
백합 종류.
네네네. 그래서 은방울, 약간 이런 식물들 있잖아요.
음, 음, 네, 네.
이거는 이제 뭐 구토설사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신장이라던가 간이라던가 이런 좀 독성을 일으킬 수가 있어서, 또 튤립도 백합과잖아요.
음,
잘 아시겠지만 튤립도 좀 위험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어버이날에 많이 나가는 카네이션도 좀 약간 위험해요.
음,
유의가 필요하거든요.
음,
근데 얘가 이거를 먹기는 해요? 아니면 어때요? 나무나 꽃을?
전혀 안 먹어요.
전혀 안 먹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다행인
네. 네, 맞아요.
네.
거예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식물 중에도 나비가 먹는 게 딱 하나 있어요. 사방이 꽃밭이어도 나비는 꼭 집사님들이 심어준 보리싹만 먹는답니다. 아주 기특하죠?
보리랑 그런 오트, 약간 이런 밀, 귀리 이런 거는 고양이가 먹으면 너무 좋거든요.
네. 귀리. 음,
뭐 밀, 뭐 귀리 이런 것들을 먹고 의도적으로 구토해서 hairball을 배출시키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엄청 지금 나비가 잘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처음에 걱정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왜냐면은 고양이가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음으로 이르게 한다는 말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호기심 때문에 고양이들이 치명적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는 합격점을 드리고 싶네요.
음, 음. <laughs>
네, <laughs> 고양이의. 네.
그런데 선생님, 나비의 취미 중 하나가 뒷산 등산인데요. 방금 말씀하신 고양이의 호기심 때문에 나비가 위험에 빠질까 봐 사실 집사님들이 걱정이 많으십니다.
거기에는 뱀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날카로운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조금 위험 요소들이 있고요. 뭐 진드기라던가 외부 기생충 같은 것들이 노출돼가지고 붙어 있을 경우에는 예방을 열심히 하신다고 하더라도 심하게 감염될 경우에는 꼭 치료를 받아야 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 바운더리, 이 공간 안에서 생활하는 게 나비한테는 훨씬 뭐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지름길이죠.
치카치카하고 냠냠이 먹자. 어.
가급적 외출을 줄이는 게 좋겠네요. 나비야, 화원 안에서만 놀아야겠다.
나비가 심장사상충은 매월 초에 제가 이제 했거든요.
네.
목에다가 발라주는 걸로.
네, 네.
동물병원에서 이렇게 파는 걸로 사다가 했는데 제가 구충제는 생각을 못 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나비가 이제 뭐를 이렇게 탁 먹는 걸 보고 아차 싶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바르는 제품을 쓰면 기생충이라는 게 외부 기생충과 내부 기생충이 있는데 내부는 안 되는 거 아닐까?
네. 네.
라고도 생각하시는데 대부분은 내부, 외부가 다 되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다행이다.
네. <laughs> 그래서 만약에 매달 잘해주고 계신다면은 경과 봐서 뭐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뭐 3개월에 한 번 정도 약 받아가지고 먹인다던가 이 정도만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심장사상충이라고만 생각하면은 많은 분들이 여름에 모기 있을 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도 또 착각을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생충 예방이라는 거는 그냥 1월부터 12월까지 연중 내내 해주는 게 전반적인 기생충 예방, 종합적인 기생충 예방을 위해서 필수적이다.
꾸준한 건강관리는 필수죠.
나비 일로 와.
그런데 정말 걱정되는 건 나비의 이동장에 대한 거부감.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처음에는 이제 얘도 못 모르고 잘 들어가고 병원도 갔는데 그 사이에서 이제 얘가 안에서 우당탕탕 하더니 그 플라스틱이 다 그냥 이렇게 해체가 된 거예요. <laughs>
아이고.
박살이 나가지고.
예, 예.
네, 그냥 문도 다 빠지고 이거 뚜껑도 다 열리고 막 이래가지고.
네, 네.
근데 그때 이후로는 얘가 이제 아는지 전혀 안 들어가려고.
약간 거기서 트라우마가 생겼구나.
네.
왜냐면 얘는 너무 자유롭게 살던 애인데 나를 왜 가둬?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네.
직접 이동장 교육을 해보는 집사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이것도 싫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싫어, 싫어, 싫어. 와, 이거는 너무 싫어하는구나. 이 갇힌 공간을 들어가는 건 엄청 싫어.
네.
와, 얘는 정말, 정말 싫어한다.
아, 나 그거 무섭다옹.
보호자님이 하실 게 뭐냐면은 두 가지일 것 같아요. 하나는 그냥 담요를 이용해서 안아서 그냥 어부바하듯이 한 바퀴 돈다.
음.
매일 두 번 정도.
음.
그러면서 간식 준다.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담요나 이런 거 깔아주고 여기서 밥 준다.
음.
그래서 여기에 익숙해졌다? 그러면 뚜껑을 닫는다.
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게 되면 일부러 막아놔요. 이렇게.
네.
들어가서 먹고 싶게끔. 그럼 그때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
음. 음.
제 생각에는 이동장 교육만 꾸준히 잘 하셔가지고 조금 익숙해지고 편안해지기만 한다면은 제 생각에는 이제 뭐 급한 일 있을 때 병원 가는 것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며칠 후 나비에게 큰 변화가 생겼답니다. 단계별로 차근차근 힘들 법도 한데 잘 따라준다는 나비. 오, 편안한지 뒤도 안 돌아보고 먹는 것 좀 보세요.
얌얌이 걸로 들어가면 먹으면.
뚜껑까지 닫고, 어우, 정말 대단한데요.
이렇게 한 가족이 됐고 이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또 흘렀고 그래서 앞으로도 건강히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네.
집사님들 사랑 듬뿍 받고 자란 금지옥엽 꽃보다 예쁜 나비. 건강하게 화원을 누비며 꽃향기가 나는 묘생을 누리렴. 집사님들 앞으로도 나비 잘 부탁드립니다.